모르면 당하는 혈당을 망치는 습관 일곱 가지. 혹시 이런 생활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고 있진 않으세요? 당신의 혈당 이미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첫째, 아침에 마시는 라떼나 에너지 음료. 공복에 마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화이트 모카 한 잔엔 무려 설탕 사십육 그램. 둘째, 물 안 마시는 습관. 수분이 부족하면 혈당을 올리는 코르티솔이 증가합니다. 셋째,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당게 당기고 혈당도 덩달아 오릅니다. 넷째, 수면 부족. 칠 시간 이하로 자면 혈당 조절이 무너지고 단 음식 중독까지 생깁니다. 다섯째, 하루 종일 단 음료를 달고 산다. 초콜릿, 우유, 과일 주스 당장 줄이세요. 제이형 당뇨 위험합니다. 여섯째, 앉아만 있는 생활. 식후 십 분만 걸어도 혈당이 내려갑니다. 일곱째, 자주 시켜 먹는 배달음식, 정제 탄수화물과 포화지방 범벅, 집밥만이 해답입니다. 혈당은 당뇨 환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바꾸면 심혈관 대사질환까지 예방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물 한 잔부터 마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뇨를 잠재웁니다.